이재명 대통령의 경제정책 방향이 점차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이 대통령이 공정거래위원회의 인력 충원 필요성을 공식적으로 언급하고 나섰는데요. 재계의 검찰로 불리는 공정위의 역할이 한층 확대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지은 기자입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현재 다수의 플랫폼 업체를 조사 중입니다. 배민과 쿠팡이츠 등 배달 플랫폼들의 갑질 의혹, 구글과 쿠팡 등의 멤버십 끼워 팔기도 조사 대상입니다.
45% 때 가더라고요. 배달의 그 어플의 노예가 되기 싫었어요. 주인님들은 그냥 걔네들 노예야.
이재명 대통령은 첫 국무회의에서 공정위의 인력 충원을 언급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의 인력 충원 필요성, 근로감독관의 인력 증원 필요성을 말하며 현황 파악과 가능한 방법에 대한 제시를 지시하셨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디를 염두한 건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온라인 플랫폼 분야가 우선순위일 거란 전망이 우세합니다. 이 대통령은 대선 공약으로 플랫폼 입점업체에 대한 보호와 상생을 강조해왔습니다. 역시 대선 과정에서 대기업 내부 거래를 엄단하겠다는 뜻을 밝혀온 만큼 문재인 정부에서 출범한 기업 집당국에 다시 힘이 실릴 거란 관측도 있습니다. 공정위 인력이 주목받는 건 이른바 경제 검찰로 불리는 공정위의 막강한 영향력 때문입니다. 공정위는 직전 윤석열 정부에서도 사교육 카르텔과 집단 진료 거부 등의 국면에서 적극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런 공정거래 질서가 바로 잡혀야 그래야 여기 대해서 좀 서로 이제 건강한 이런 거래 생태계가 조성되는 거기 때문에.
공정위는 MBC에 인력 확충을 검토하는 작업에 들어갔으며 아직 구체적인 방향은 정해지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의 취약계층 채무 탕감 공약에 따라 금융당국도 방안 마련에 착수했습니다.